아, 여기는 석모도입니다. 아, 지금 이게 바다처럼 보입니다만은 어, 저수지입니다. 석모도 안에 큰 저수지가 있네요. 그리고 어, 여기는 평야지대입니다. 아, 석모도라고 하는 섬이 조그만하다고 느꼈는데 이 안에 들어와 보니까 엄청나게 넓은 평야가 있습니다. 그 여기는 바닷가입니다. 바다. 우리 지금 썰물 때인 것 같습니다. 많이 빠져나간 상태입니다. 아우, 조용한 곳이네요. 갯벌에 이제 많은 생명체가 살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강화도 혈구산에 등산 왔다가 지금 산에 가기 전에 이제 석모도 와서 지금 탐조, 새도 관찰하면서 주변 이렇게 거닐고 있습니다.
이렇게 캐럿이 걸려 있잖아.